니체가 자뻑의 대가라고 생각합니다. 니체는 당당하게 자신이 쓴 책이 인류에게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물이라고 말했습니다. 난 왜 이렇게 현명한지, 난 왜 이렇게 영리한지, 난 왜 이렇게 좋은 책을 쓰는지라고 자기 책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아우, 자폭도 격이 다르네, 그 정도면. <laughs>
이런 니체의 태도가 전 정말, 정말, 정말 신선했습니다. 자뻑이 결코 나쁜 게 아니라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잘났다고 믿는 자뻑의 힘! 그러기 위해서 니체는 적을 갖되 증오할 가치가 있는 적만을 가지라고 말했습니다. 학교에서 제가 너무너무 싫어하는 아이가 있는데 그 애야말로 저의 진정한 벗임을 깨달았습니다. 전 반드시 그 애를 통해서 나 자신을 긍정하고 극복하고 발전하는 초인 위버맨시를 달성해낼 것입니다.
와우. 서준님은 어떻게 읽었습니까?
네? 니체는 인간 정신의 발전에는 세 단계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자신의 것도 아닌 짐을 싣고 사막을 걸어가는 낙타라고 했습니다. 전 이게 바로 우리 학생들의 모습이 아닐까 싶어 좀 슬펐는데요.
슬프다니요, 슬프다니요. 현대인들은 모두 자신의 목표와 의지를 갖고 삽니다. 나약한 생각을 버리고 I should에서 I will로 가야 한다는 의미에서 그 다음 단계를 사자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걸 왜 캐치하지 못하죠? 대답하세요.
<clears throat> 사회자님, 이쯤에서 딱 3분만 쉬었다 가면 어떨까요? 목 좀 죽이면서. 네. <laughs>
좀 당황스럽긴 한데 첫날이니까 오늘은 좀 지켜보겠습니다.
예. 처음엔 다들 당황스러워하십니다. 가족 독서 토론이 생소한 문화니까요. 하지만 이 아름다운 캐슬에서 정신적 유산을 아이들에게 전수한다는 게 이게 얼마나 뜻깊은 일입니까?
토론이라더니 전수라고?
동화 작가시라니까 언제든 고견, 기탄 없이 말씀해 주십시오.
그럼 오늘 처음 오신 우주님, 자라투스트라 어떻게 읽었습니까?
전 솔직히 너무 어려워서 띄엄띄엄 읽었는데요.
고전에 대한 기초가 없으면 당연히 어려울 겁니다. 그래도 읽은 만큼 그냥 느낀 대로 얘기를 해보세요.
보통 깡패들은 뒷골목에서 싸우고 권투 선수는 링에서 싸우는데 니체는 뒷골목, 씨름판, 링을 가리지 않고 인간 존재와 관련된 모든 영역에 어퍼컷을 날린 그런 철학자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운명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긍정적으로 산다면 뭐 친구를 내 발전에 이용하니 마니 그런 생각하지 않고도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놀라운 존재가 될 수 있다. 그게 이버맨시 초인이다. 네, 전 이 정도로 이해했습니다.
아니, 우주님께서 제 말을 오해하신 모양인데.
예서님이 진정한 적수를 벗으로 두겠다는 태도는 지극히 자연스럽고 권장할 만한 권력의 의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은 지배하는 자와 지배당하는 자, 명령하는 자와 복종하는 자로 나뉩니다.
지당하신 말씀이죠. 둘이 있어도 권력 관계가
약자 입장에서 권력은 항상 불편했기 때문에 권력이 악한 것으로 치부돼 왔습니다만 권력은 선한 것입니다.
이거 완전 코미디네.
방금 뭐라고 하셨습니까?
아, 죄송해요. 사회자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 왜 하필 이 책을 선택하셨죠?
뭐 잘 모르시는 모양인데 이거 중고등학교 필독서입니다.
이래서 우리나라 교육이 말도 안 되는 거죠. 분석 심리학의 창시자인 칼 구스타프 융이 학자들과 6년을 연구하고도 난해하다고 한 책인데 이 책 어땠니? 예빈아, 재밌었어?
아니요, 열나 재미없던데요.
어른들도 읽기 어려운 책을 중고등학생들한테 무리 아닌가요? 더 심각한 문제는 이건 토론이 아니라 사회자님의 생각을 일방적으로 주입하는 자리 같은데요.
무슨 근거로 그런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까 서준이가 한 말에 전 깊이 공감했습니다. 근데 사회자님은 그 점을 나약하고 권력의 의지가 없는 걸로 지적을 하시더군요.
제가 틀렸단 말씀이십니까?
제 느낌에는 아이들한테 다른 친구를 경쟁자로 생각하고 1등 하란 말을 하고 싶으셔서 니체의 권력 의지를 끌어들이신 게 아닌가 싶은데.
말씀이 지나치시네요. 사회자님께서는 우리 예서가 자기 발전의 원동력으로 권력 의지를 이해했기 때문에 그것을 격려하고 독려하신 것뿐이에요.
아니죠.
아줌마, 지금 우리 독서 토론회를 공격하시는 거예요?
공격하는 게 아니라 문제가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문제라뇨. 우리 차 교수님 덕분에 우리 애들이 논술 실력까지 키우고 있는데요.
이 독서토론 아이들이 진짜 원하는 게 맞나요? 혹시 어른들의 욕심으로 아이들을 힘들게 하는 건 아닌가요?
어머머, <laughs> 정말. 아, 처음 오신 분이 오지랖이 참 넓으시네.
우주 엄만 <laughs> 진짜 우리 독서 토론하고 안 맞는 분이네요.
왜 엄마? 토론은 이 생각 저 생각 자유롭게 말하는 거 아니야? 난 여태까지 한 토론 중에 제일 재밌는데?
야, 네가 뭘 안다고 떠들어.
어, 왜 몰라? 너 빼고 다 싫어하는데?
예빈아.
아, 나 어이가.